유다서 삼 절 사 절 말씀 받들어 봉독해 드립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성도들에게는 성도로서의 정체성이 있어요. 너 뭐야? 그럼 나 성도야. 그러면 성도가 뭔데? 라고 말할 때, 아, 성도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성도의 정체성이 있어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서, 어, 성도의 정체성이 뭐냐면 부름을 받은 사람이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은 성도예요. 할렐루야. 거룩한 부르심이 우리들 모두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불렀다. 나는 부름받은, 부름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부르셔서 나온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또 성도 정체는 뭐냐면 사랑을 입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이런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사람이다. 이 말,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할 게 참 너무 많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내가 하나님의 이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살면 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감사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침에 세수를 하는데 수도꼭지를 트니까 물이 막 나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 여름이긴 하지만 그래도 찬물을 쓰면 아이, 찬물로만 쓰면 아직도 불편해서 따뜻한 물을 조금 섞어서 쓰는데, 아, 수도꼭지만 열면 뜨거운 물이 펑펑 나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만약에 그런 일이 없다 그러면 내가 직접 가서 물을 끓여야 되잖아요. 물을 끓이기 위해서 나무를 또 해다가 불을 떼야 되잖아요. 그것도 안 되면 나무를 심어서 키워야 되잖아요. 그럼 물 한번 나 혼자 산다 그러면 물 한번 끓여가지고 세수 한번 하려고 그러면 최소한 십 년은 <laughs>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하죠. 하나하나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간식을 뭘 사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은 아, 본죽을 시켜서 호박죽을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본죽이 오늘은 쉬는 날이래요. 그래가지고 다른 걸 주문했거든요. 근데 그래 다른 걸 주문하면서 야, 참 감사하다. 이렇게 컴, 앉아가지고 핸드폰으로만 주문을 해도 다 되니 얼마나 감사해. 그렇지 않으면 내가 가가지고 들고 와야 되는데, 아니 그것도 아니면 내가 직접 밀가루 빚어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면 내가 밀가루 땅에다 심어가지고 걷어가지고 까, 빻아가지고 만들어야 되는데 참 감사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참 감사해요. 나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없는 것 같지만 누군가 자기 역할을 다 하고 있어서 오늘 내가 이와 같이 편안함을 누린다 생각하니까 참 감사해요. 물론 그거하고 하나님의 은혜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각자를 부르시고 각자에게 이와 같은 소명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그 소명을 우리도 나누면서 함께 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감사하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세 번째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내가 너를 눈동자와 같이 바라보고 지키고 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내가 잘 돼야지만 주님께 영광이 되거든요. 내가 믿음으로 성공해야지만 주님의 죽으심이 가치가 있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주님의 그 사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고 보호하고 계시고 결국은 우리로 승리하게 하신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성도의 정체예요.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대신 일하고 지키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그 어, 정체성을 여러분들이 늘 기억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성도들에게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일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너희 믿음의 도를 위하여 좀 힘써 싸워줄래? 싸워야 된다 말씀하는 거예요. 왜요? 이 믿음의, 우리 성도의 정체성을 흔드는 몇몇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왔기 때문이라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정체성을 흔드는 것이 있지 않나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이 말은 우리 믿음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세우기 위하여 힘써 싸우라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누구랑 싸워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경건하지 않은 것, 방탕한 것과 힘써 싸우라 말씀하는 거예요. 또 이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과 힘써 싸우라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이 뭐죠? 적그리스도예요. 사단이에요. 힘써 싸우라 말씀하는 거예요.
요즘은 세상이요, 옳고 그름이 없어져서 그런지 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귀한 희생을 갖다가 너무 가볍게 치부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죠. 다 적그리스도의 영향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힘써 싸워야 될 거예요. 어떻게 해요? 소름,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시대와 나라를 위해서 영적 도전을 하는, 영적 선포를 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의 자녀야 라고 하는 영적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믿음의 경건을 위하여서 우리의 삶을 정돈해 나가는 거예요. 가가지고 막 구호 외치고 막 이렇게 소리 지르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선포하고 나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겠다라고 하는 선포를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영적 도전이고 영적 전투인 거예요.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시대를 바라보면 아찔하잖아요. 주님이 당장 오시지 않는 것이 이상하잖아요. 그런 세대를 바라보면서 우리 선포하십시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더라도 나는 믿음의 삶을 살고 말겠어. 할렐루야. 이게 영적 도전이에요. 이 선포를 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요, 성도는 이 영적 선포를 하고 오직 기도의 능력으로 싸우고 이겨야 하는 거예요. 내가 영적 선포를 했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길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고 주님께서 응답하심으로 이기게 하는 거예요. 이 이길 수 있는 은혜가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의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만일 우리 성도들이 이 시대의 풍조에 동조한다면, 물든다면, 타협한다면, 다시요, 기도하지 않는다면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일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보니까 고라처럼 멸망하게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레위기에 나오는 고라 족속을 여러분들 기억하실까요? 고라처럼 멸망받는다, 심판받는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게 오늘 유다서예요. 그러면 질문해야죠. 무엇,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될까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싸워서 이기는 방법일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경건하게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할렐루야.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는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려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니라. 경건하게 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미, 이미 오천 년 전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심판하는 것을 봤는데 그때 말씀, 그때, 어, 그렇다라는 거예요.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의 경건하지 않았던 행동, 말, 그런 것들을 심판하더라라고 이미 성경을 통해서 에녹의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내가 경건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힘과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셔야지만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우리가 성도라면 먼저 구해야 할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이거예요. 첫 번째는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경건하게 동행하기를 기도해야 되는 거야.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동행했는데 어떻게 동행했을까요? 난잡하게 동행했을까요? 아니에요. 경건하게 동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경건함은 뭐 옷을 하얀 옷을 입고 걸음을 천천히 하고 말을 느리게 하고 점잖게 하고 그게 경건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경건은 하나님 뜻과 하나님 말씀 앞에 기꺼이 순종하는 모습이 경건인 거예요. 할렐루야. 또 이런, 이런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지만 돼. 경건하게 보고 듣고 행동하고 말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셔야지만 돼. 오늘 말, 오늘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이 행동한 것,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이 경건하지 않게 말한 것, 그런 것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잖아요. 지난 한 주간 여러분들 보고 듣고 행동하고 말한 것들이 경건하셨을까요? 한번 보셔야죠. 점검하셔야겠죠? 그래서 또 한 가지 이런 걸 기도해야 돼요. 내가 좀 다르게 살 수 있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기도를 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불평하고 불만하고 못마땅해하고 짜증내고 다른 사람 험담하고 막 그랬습니까? 왜 뭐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그러지 않으셨겠지만 좀 다르게 사셔야지만 돼요. 세상 사람들 하는 이야기 이렇게 가만히 들어보면 어, 그런 얘기 안 해요. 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만 더 경건하게 살까? 내가 어떻게 살면 저 사람처럼 이렇게 진실한 선택을 하며 살까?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보통 무슨 얘기하죠? 아, 저 사람 왜 저래? 아, 저 사람 때문에 짜증나? 이런 얘기 안 하나요? <laughs> 언제부턴가 사람들하고 말하려고 그러면 할 말이 자꾸 줄어드는 거예요. 왜냐면 나하고 이렇게 좀 코드가 안 맞는 말들을 주로 다들 하더라고요. 할 말이 줄어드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점심 먹고 나면 우리가, 우리는 그 학, 학교는 천 명의 아이들이 식사를 식당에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학년별로 나눠서 들어가요. 일 학년, 이 학년 들어가고 걔네들 먹고 나오면 한 십 분 정도 텀이 있다가 삼, 사 학년 들어가고 또 이렇게 텀이 있어요. 우리는 일 학년, 이 학년 식사하고 들어가면 우리가 거듭 따라 들어가요. 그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열한 시 반에 점심을 먹어요. 점심 먹고 나면 열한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 되잖아요. 그러면, 어, 운동장을 이렇게 도는 직원들도 있는데 대부분은 행정실에 와가지고 교무실 직원들, 행정실 직원들 와가지고 바로 내 자리 앞에 앉아가지고 막 한 시간 동안 수다를 떨어요. 그러면 저는 막 머리가 딱딱 아파가지고 슬쩍 나와가지고 다른 거를 해요. 근데 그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나는 하고 싶지 않은 이야기인데, 나는 하지 않는 이야기인데 그들은 하고 있는 거예요. 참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보면 남의 이야기도 많이 하고 불평도 많이 하고 불만도 많이 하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 어떠실까요? 다르게 살기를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내가 말하는 것, 행동하는 것, 생각하는 것이 좀 세상 사람들과 좀 다를 수 있도록 좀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어, 제 친구 중에 노범선 목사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나이는 저보다 두 살이 많지만 신학교 일 학년 때서부터, 그러니까 저 스물세 살 때서부터 지금까지 알고 있는 친구니까 벌써 삼십 년이 넘었잖아요. 그 친구가, 어, 수원에 있는 예담학교라고 하는 중고등학교 대안학교에서 일을 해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늘 이렇게, 어, 이렇게 좀 속상해가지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 학교가 수원 침, 수원 침례교회라고 하는 대형 교회가 운영하는 대안학교예요. 그리고 그 교회가 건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학교 강당에서 주일 예배도 드려요. 그러니까 교회 건물이 얼마, 교회, 아, 학교가 얼마나 크냐면 웬만한 중고등학교보다도 시설이 더 커요. 제가 가보니까 깜짝 놀라겠더라고요. 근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학생들은 참 신앙훈련 잘 받아. 그래? 아, 좋다. 우리 애들도 그런 학교 보냈으면 참 좋았겠는데. 막 찬양할 때 보면 막 너무 신나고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할 때 보면 너무 뜨겁게 기도하고 막 그래요. 언젠가 제가 한번 그 학교를 갔었더랬어요. 평일날 낮에 갔는데 낮에 강당에서 어떤 학생들이 막 기도하는 소리가 막 온 로비에까지 막 쩌렁쩌렁 울리더라고요. 아, 여기 학생들이 참 신앙훈련 잘 받고 있구나. 참 좋다. 이런 학교에 있어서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이렇게 신앙훈련 잘 받는데 분리수거를 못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고 은혜 받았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청소를 못해. 우리가 교회에서 가르치고 교회에서 기도하고 우리가 영성훈련한다고 하는 것이 뭔가요? 세상 사람들보다 못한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신 바짝 차리고 점검해야 될 때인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 분리수거 못하고, 교회 가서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면서도 청소도 못한다고 한다면 그게 무슨 신앙인이냐고요. 기도 못해도 괜찮아요. 기도 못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활을 모르시겠어요? 하나님 하기만 해도 아시지요. 그러나 내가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기본적인 것들은 좀 해낼 수 있어야 될 것 아니에요. 기본이 없어지는 시대에 저는 잘하려고 하지 말고 기본만 하자라고 자꾸 얘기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기도해야 될 건 바로 그거예요. 기본. 기본을 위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할렐루야. 한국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두 번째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 성도의 기도는요, 기억하고 까먹지 않기 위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상하게 주일날 말씀 들을 때는 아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 고개도 끄덕이지만 교회 문을 나서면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전에 부흥회를 하면 은혜를 많이 받았거든요. 부흥회 마지막 날 강사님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이제 부흥회가 끝났습니다. 근데 교회 나가가지고 계단을 내려가면서 조심하시고 집에 방문을 열고 들어가면서 조심하세요. 왜요? 그때 은혜 다 까먹는다는 거예요. 교회 계단 내려가가지고 길에 들어서는 순간 은혜 다 까먹는 거예요. 집에 들어가가지고 문 열고 집에 들어가는 순간 은혜 다 까먹는 거예요. 조심하셔야지만 돼요. 지지 마세요, 여러분. 꼭 그 부탁을 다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우리가 기억하고 까먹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셔야지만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총 기억하고 까먹지 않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받은 사랑, 받은 은혜, 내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 그리고 누리게 될 하나님의 나라 기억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라고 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경 말씀을 기억하고 살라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기록된 말씀을 기억하고 살라 말씀하시는 건데, 오늘 우리 광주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기록되신 하나님의 말씀, 내가 들었던 말씀들을 기억해내며 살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안 되니까 은혜 받고 교회 내려가가지고 은혜 쏟는 거예요. 그게 안 되니까 내가 가장 많은 은혜를 누려야 될 가정에 들어가가지고 은혜를 다 쏟아버리는 거예요. 기억하십시다. 질문 한번 받아보실래요? 내가 판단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결정하는 것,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까? 내가 뭔가를 판단하고 결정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십니까? 생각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실 이유예요. 기도할 제목이에요. 내 삶 가운데 성경 말씀이 작동하고 있습니까? 손목에, 이마에, 집안 문 인방과 문설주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억하고 살아서 이루어야 할 삶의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서 우리가 이루어야 될 삶의 내용이 뭐냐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에 속하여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다시요. 이 말씀은 거룩한 믿음 위에 삶을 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 말씀은 영에 속하여 거룩한 믿음 위에 인생의 가치관을 세우라 말씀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기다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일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말씀까지거든요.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성경 말씀을 바탕으로 한 믿음 안에서 기다리셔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무엇을 기다릴까요? 저도 한 달을 이렇게 시작하면 기다리는 날들이 있더라고요. 이제 유월 말일이잖아요, 오늘이. 이제 내일서부터 칠월 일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오늘 집에 가면 제, 어, 침실 머리맡에 있는 다이어리에다가 내가 기다려야 될 날을 표시할 거예요. 동그라미를 하기도 하고 밑줄을 긋기도 하고 메모를 하기도 하고 할 거예요. 기다리는 날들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늘 기다리는 사람이에요. 기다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월급날을 기다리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주일날을 기다리기도 하고, 물론 저도 주일날을 기다리고 월급날도 기다려요. 그러나 우리 모두가 뭔가 기다리는 게 있어야겠죠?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릴 수 있을까요? 성도의 기다림은 이런 것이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거냐면 자기 자신을 지키는 거예요. 이것이 기다림이래요. 막연하게 앉아, 앉아가지고 때가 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지키는 거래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말씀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아, 그건, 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것이 너희의 영적 예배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기다린다라는 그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나 자신을 지켜내는 것, 이것이 기다림이에요. 축복합니다. 다르게 살 수 있는 믿음과 용기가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는 이렇게 기다리래요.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기다리는 거래요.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뭐와 같이요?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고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시잖아요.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게 기다리는 거예요. 의심하는 자들, 불신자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질문 드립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기도를 하고 살지요.
근데 내 기도 가운데 이렇게 이웃을 위한, 믿지 않는 이들을 위한, 긍휼히 여겨야 될 자들을 위한 기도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게 필요한 것을 많이 구합니까? 아니면 주변에 어, 믿음이 없는 이들, 의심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가 들어있습니까? 더 많이 들어있습니까? 한번 점검해 보셔야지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지혜롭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 대한 말씀이 있어요. 신랑을 기다리는 신부들이 열 명이 있어요. 그 중에 다섯 명은 어, 미련하고 그 중에 다섯 명은 슬기롭고 지혜로워요. 밤중에, 한밤중에 이 이스라엘의 결혼 풍속은 신랑이 한밤중에 와요. 깜깜할 때. 한밤중에 신랑이다라고 하는 소리와 함께 신랑이 들어오고 있어요. 마을 어귀에 들어왔어요. 근데 신부들이 졸고 있다가 다들 깨가지고 등불을 막 준비하는데 지혜롭지 못했던 다섯 처녀들은 등불이 꺼져가는 거야. 왜냐하면 밤새도록 해놨던 등불의 기름이 다 탔기 때문에 꺼져가는 거야. 그 지혜로운 어, 다섯 처녀에게 가서 야, 우리 기름 좀, 좀 나눠줄래? 우리 기름, 등불이 꺼져가고 있어. 그러니까 슬기로웠던 다섯 처녀가 말하는 거야. 야, 너와 우리가 다 쓰기에도 부족하니까 너는 가서 빨리 가서 기름을 좀 사와. 그 다섯 처녀가 기름 사러 나간 사이에 신랑이 들어오고 혼인잔치 문이 닫혀버린 거예요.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다리는 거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기다린다라는 것은 그와 같이 내 등불도 들고 있어야 되지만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여분의 기름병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림은 등불과 기름병을 함께 들고 있는 건데 등불과 기름을 보통 교회에서는 말씀과 성령 충만이라고 말씀을 전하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등과 기름을 준비하는데 말씀과 성령 충만인데 그게 오늘 이런 거라는 거 아시죠? 뭐요? 자기 자신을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 등불이고 이웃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기름, 여분의 기름병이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연관지어 볼 수 있잖아요. 내가 주님을 기다린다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내가 말씀 가운데 깨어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구별된 삶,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깨어있는 거고 기다리는 거고 그렇게 살면서 이웃들과 어려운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중보하며 기도하는 것, 이것이 여분의 기름병과 같은 거예요. 그것이 성령 충만과 같은 거예요.
말씀을 달달달 외우는 게 깨어있는 게 아니에요. 방언을 하고 하루 종일 기도를 하고 교회에서 삶을 사, 살다시피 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 아님을 이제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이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질문합니다. 앞으로 등불과 기름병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기다리시겠습니까? 내 자신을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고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사시길 기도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삶인 거예요. 성도의 영적 전투는, 영적 싸움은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 경건하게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 성도다운 삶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 성도는 이렇게 싸우고 이렇게 이겨야 되는 거예요. 다시요. 성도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내가 늘 경건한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다섯 처녀와 같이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이 한 주간도 믿음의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뜻 행하기와 하나님 편에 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며 승리하는 성도, 이기는 성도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